스튜디오에서 계속됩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었죠. 우리 개그맨 김종국 씨와 우리 주부님의 이 변화를 저희가 지켜봤는데요. 일단 활성산소 수치가 수치상으로도 확 내려갔고요. 꾸준히 여러 가지 식습관과 운동해 주시면 위 건강에도 충분히 변화가 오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차가버섯에 이제 위 건강, 뭐 항암 효과 외에도 더 주목할 성분이 있다면 소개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차가버섯에는 정말 좋은 성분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차가버섯에 함유되어 있는 베타글루칸, 그리고 항산화 효소인 이제 SOD 효소, 그 이외에 각종 비타민과 이제 미네랄 등 그 좋은 성분을 이렇게 아주 통틀어서 크로모겐 콤플렉스라고 불러요.
아, 왜 콤플렉스가 붙었을까요?
아, 섞여 있다는 컴플렉스.
네, 섞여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쁘다는
예, 섞여 있다는
아, 합해 있다는 그러니까 약간 종합적으로
콤플렉스가 아니라고 불렀는데, 그렇죠.
종합.
종합
영양의 왕이다.
예,
영양제죠.
약간 이런
예,
네.
의미인가요?
지금은 이제 각자의 그 영양 성분들을 이제 각각 명칭을 하는데, 이 성분들은 우리가 이제 막 끓여서 먹으면 또 영양 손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버섯류니까.
아, 팔팔 끓이면 안 되는군요.
그렇죠. 따뜻한 물에 이제 더 우려내서 그렇게 먹어야 효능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차가버섯 드실 때 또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버섯을 먹으면 살이 안 찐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식이섬유소가 많기 때문인데 이 차가버섯도 식이섬유소 함량이 매우 높아요.
네.
근데 섬유소가 좋지만 장이 아주 민감하신 분들은 많이
네.
음.
먹게 되면 또 장에 자극이 될 수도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차가버섯 추출물이기 때문에 영양 성분이 더 많이 농축되어 있겠죠. 그래서 너무 욕심을 내시면 안 되고 하루 섭취량인 1g 정도를 지켜서 드시는 것이 이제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재미에 감동을 더하다. TV조선.